네, 오늘 본문 앞부분인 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은 로마 교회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였습니다. 로마 교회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문안 인사를 마친 바울은 이제 로마 교회에 마지막으로 짧은 경고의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잘 알고 있었지만 이 로마 교회 안에도 거짓 복음을 가르치는 자들이 침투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거짓 교사들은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받는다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을 겁니다. 이들은 이런 가르침을 통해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쓰러뜨렸습니다. 17절에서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합니다. 살피라는 말은 잘 주시하고 관찰하라는 뜻입니다. 누가 거짓 복음, 그릇된 말씀을 가르치는지 먼저 잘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을 떠나야 합니다. 이 살피고 떠나는 일이 있어야지만 영혼이 보호되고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 실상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이 아닙니다. 18절에 보면 그들은 자기들의 배를 섬긴다고 합니다. 자기들의 배를 섬긴다는 말은 자기의 탐심, 자기의 욕망을 섬긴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교활하고 아첨하는 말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자기들을 따르게 합니다. 언제나 이단들이 그렇습니다. 그럴듯한 교묘한 말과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따르고 섬기게 하면서 자기의 욕망을 채워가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로마교회 성도들은 이런 거짓 복음에 미혹당하지 않고 바른 복음을 잘 알고 그 복음의 진리에 순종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기뻐하면서 계속해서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결국 거짓 교사들, 이단들 안에서 활동하는 사탄을 교회 성도들의 발 아래 짓밟히게 하실 것이라고 20절에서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무리 거짓 교사들, 이단의 세력이 횡행한다 하더라도 결국 그들은 패배하고 교회의 발 아래에 깔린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승리를 확신하고 완전한 승리의 날이 올 때까지 거짓 복음의 세력들과 이단들과 싸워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에 이어서 자기와 함께 있는 동역자들의 안부를 로마 교회에 전합니다. 21절부터 23절에 보면 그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옵니다. 디모데를 비롯한 여러 사람의 명단이 나오고 있는데 이들은 모두 바울의 든든한 동역자들입니다. 더디오가 나오는데 이 더디오는 바울의 편지를 대필해 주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이오는 바울과 교회를 돌보아 주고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은 바울에게 처소를 제공하고 후원해 주고 있고 또 교회가 모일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에라스도는 고린도성의 재무관이라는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바울과 교회를 도와준 사람입니다. 이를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바울을 돕고 교회를 섬기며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에 기록된 교회의 많은 일꾼들 목록에서도 우리가 이미 봤다시피 교회와 복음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수고하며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사람들의 헌신과 협력을 통해서 복음의 사역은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복음 사역의 한 부분을 내가 있는 그곳 나의 모습 가운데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내 모습, 내가 가진 것으로 교회를 섬겨야 하고 누군가를 도와야 하고 복음 사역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어떤 모양으로 무엇으로 섬기고 또 누구를 도울지를 생각하고 행하는 우리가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문안까지 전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으로 로마서라는 편지를 마칩니다. 하나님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복음을 통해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믿어 순종케 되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실 겁니다. 26절에 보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복음은 모든 민족으로 하여금 믿어 순종하게 하는 그런 복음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첫 부분인 로마서 1장에서도 복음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했느냐? 로마서 1장 5절에 보면 복음은 믿어 순종케 하는 복음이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로마서 마지막 부분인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복음은 믿어 순종케 하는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생명의 능력이요, 변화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믿어서 순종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복음이 그저 믿음만 주고 끝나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은 믿어서 어디로까지 끌고 가느냐? 순종의 삶으로까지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음이요, 그것이 온전한 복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고 깊어져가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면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하느냐? 복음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달리 말하면 복음이 교회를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26절 맨 뒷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26절 맨 뒷부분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으로 견고하게 하신다고 합니까? 복음으로 견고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으로 교회를 견고하게 하십니다. 어떤 행사나 프로그램, 신비한 은사나 기적 체험 같은 것이 교회를 견고하게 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진정한 믿음과 참된 순종으로 이끌어가며 견고하게 해주는 것은 다른 게 아닌 복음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첫 부분인 로마서 1장 11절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서 로마 교회를 견고하게 하고 싶다, 그런 소원을 피력했습니다. 그때서도 바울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교회를 견고하게 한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관되게 오직 복음으로 교회가 견고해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 믿어 천국 간다 이런 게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성령의 역사, 신자의 합당한 삶, 바른 교회의 모습, 이 모든 것을 다 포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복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성경 66권 모두가 다 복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참으로 깊고 풍성하고 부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이 로마서 말씀 1장부터 15장, 넓게 보면 1장부터 16장까지가 모두 다 복음입니다. 이 로마서를 제대로 배우려면 10권의 책으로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복음을 말하고 나서 뭐라고 하느냐? 15장 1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5장 15절에 보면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복음의 이야기를 쭉 기술하고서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략 너희에게 쓴 게 이 내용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 로마서를 통해 가르친 복음의 내용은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쓴 게 아닙니다. 대략, 다시 말해 대충 간단하게 쓴 겁니다. 이 로마서의 내용도 복음을 간단하게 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복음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풍성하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복음은 참으로 깊고 풍성한 것입니다. 교회는 이 복음을 잘 배우고 익히면서 또 이 복음에 깊이 침잠해지는 가운데 견고해져 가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 역시 다른 것이 아닌 이 깊고 풍성한 복음으로 견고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갈 때 오직 복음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복음을 깊이 알아가고 복음 안에 깊고 풍성하게 잠겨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횡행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과 이단을 우리가 주의하게 하여 주옵소서. 잘 살피게 하시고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을 속히 떠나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복음사역에 동역하는 일꾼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나의 모습, 나의 모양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최선의 섬김으로 복음사역을 감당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또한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견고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것으로 교회를 견고하게 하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복음으로 교회를 세우고 복음으로 교회를 견고하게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안에 또한 우리 교회 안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복음의 풍성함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또다시 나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또한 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와 예배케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예배 시간 임재하사 영광 받으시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풍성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도 은혜와 성령과 말씀이 가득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